자, 만약에 원화랑 가치가 1대1로 똑같이 묶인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우리 금융 시스템에 들어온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분석에서는요, 한국은행이 아주 깊이 파고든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새로운 기술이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한국의 굉장히 특수한 지정학적 또 금융 환경 속에서 어떤 심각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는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이 최근 백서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잠재력, 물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게 자칫 금융 시스템의 판도라 상자가 될 수도 있다고 경고하면서 무려 7가지나 되는 명확한 리스크를 지적했어요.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분석 전체를 꿰뚫는 가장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사람들이 왜 스테이블 코인을 찾는지 그 진짜 본질이 뭐냐에 따라서 우리가 맞이할 미래가 정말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네, 오늘 분석은 이렇게 총 4파트로 나눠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테이블 코인 수요의 본질부터 파헤쳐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우리 금융장벽에 어떤 균열을 내는지, 그리고 가장 우려되는 시나리오죠. 핑거런은 대체 뭔지, 마지막으로 한국은행은 어떤 해법을 생각하고 있는지 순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그 돈의 흐름부터 봐야겠죠. 최근에 IMF가 분석한 걸 보니까요. 엄청난 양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북미에서 발행돼가지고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같은 곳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냥 결제가 편해서 쓰는 수준을 넘어서 자국 화폐가 불안정한 나라들에서는 사실상 달러 대체제로서 아주 강력하게 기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국제금융의 게임룰 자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은행이라는 중앙 통제 시스템을 무조건 거쳐야 했는데 이걸 완전히 건너뛰고 그냥 개인들끼리 익명으로 국경을 넘어서 돈을 주고받는 시대를 열어버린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국경의 의미를 희미하게 만드는 새로운 돈의 흐름이 우리나라의 그 견고했던 금융 방어벽에는 과연 어떤 균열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은요, 몇 가지 아주 강력한 장벽들이 있어서 불법적인 자본 유출을 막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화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사려면 반드시 실명 인증을 거친 국내 거래소를 통해서만 가능하잖아요. 바로 이 지점이 실상 자본 유출의 속도랑 규모를 통제하는 규제된 병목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가 정말 중요한데요. 규제 철학의 근본적인 차이를 보여줍니다. 한국의 외환법은 해외로 돈을 보내기 전에 그 목적이 뭔지, 증빙 서류는 확실한지 다 확인하는 사전 확인 방식이에요. 그런데 신원 확인, KYC나 자금 세탁 방지 AML 같은 암호화폐 규제는 일단 거래는 하게 해주고 나중에 문제가 없는지 들여다보는 사후 확인 방식이죠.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서 절대 서로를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왜 그 차이가 한국에게는 거의 생존의 문제인지가 드러나는 거죠. 사전 확인이라는 이 강력한 브레이크는요, 우리나라의 특수한 지정학적 상황 속에서 국부 유출이라는 최악의 사태를 막기 위한 핵심 안전장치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제 가장 심각한 리스크 시나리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디지털 세상의 편리함이 어떻게 한 국가의 금융위기를 촉발하는 방아쇠가 될 수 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시죠.
지금 당장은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원화에 미치는 영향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규제라는 방화벽 덕분에 그 거래량이 전체 외환 시장의 2% 수준에 불과하거든요. 하지만 만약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해서 이 방화벽을 그냥 허물어 버린다면 그때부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위험 시나리오는 바로 depegging입니다. 만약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변동성 심한 해외 DeFi 시장 같은 곳에서 담보로 쓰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해외 시장에서 위기가 터지면 그 불똥이 그대로 튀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가 순식간에 폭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디지털 자산의 붕괴는 곧바로 실제 원화 가치에 대한 불신으로 번지면서 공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한국은행이 핑거런이라고 이름 붙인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제일 무서운 건 속도와 규모입니다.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터졌을 때 전 국민이 각자 손에 든 스마트폰 지갑에서 손가락 터치 한 번으로 가지고 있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다 던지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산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건 환율을 순식간에 폭등시키고 외환시장 전체를 그냥 그 자리에서 마비시켜버릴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갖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한국은행은 이렇게 치명적일 수 있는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동시에 기술 혁신의 가능성도 열어둘 방법은 과연 무엇이라고 보고 있을까요? 그들의 접근 방식은 굉장히 체계적이고 또 신중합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한국은행이 기술 혁신 자체를 막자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만 스테이블 코인이 가진 화폐 대체라는 성격이 워낙 무겁기 때문에 초기에는 이미 규제를 잘 지킬 수 있는 인프라와 전문성을 갖춘 은행들이 중심이 돼서 발행을 주도해야 한다는 아주 현실적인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신중하게 접근하는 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당국들이 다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본은 비은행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에 100만 원이라는 낮은 보유 한도를 걸었고요. 홍콩 통화당국은 발행사를 심사할 때 혁신성보다 규제 준수 능력을 최우선으로 본다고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유럽은행 감독청도 많은 핀테크 기업들이 아직 규제를 제대로 지킬 역량이 부족하다고 지적한 바 있죠.
네, 이것이 바로 한국은행 분석의 핵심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 혁신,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 혁신이 국가 통화의 근간이 되는 신뢰라는 공공재를 위협해서는 안 된다. 이 대원칙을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과제는 올바른 균형점을 찾는 겁니다. 혁신은 계속 장려해야 하지만 동시에 예측할 수 없는 폭풍우 속에서도 국가 경제를 튼튼하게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